첸쉐썬 전학삼 1911년 12월 11일에서 2009년 10월 31일 중국의 공기동력학자. 상하이의 자오퉁대학을 졸업한 뒤 미국 캘리포니아 공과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았다. 1955년 귀국한 뒤 중국과학원 역학연구소 창설을 주도하고 미사일과 원자폭탄 및 수소폭탄, 인공위성 개발에 주도적 역할을 하였다. 1911년 중국 저장성 절강성 항저우 항주에서 태어났다. 1934년 상하이 상해의 자오퉁대학 교통대학 기계공학과를 졸업한 뒤 칭화대학 청화대학의 미국 국비유학생 선발시험에 합격하였으며 칭화대학 공기동력학 교수 왕스저, 왕사탁이 지도로 난징 남경의 항공공장과 난창 남창의 항공학원에서 전공을 결정하고 1935년 미국으로 건너갔다. 1936년 매사추세츠 공과대학에서 석사학위를 받았고 1939년 캘리포니아 공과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뒤 로켓팀에서 로켓 고체 연료와 구조 변형 등을 연구하였으며 1941년에는 풍동 연구 제작에 참여하였다. 1943년 독일이 대규모 로켓 발사기지를 세운다는 첩보를 입수한 미국은 황급히 캘리포니아 공과대학의 탄도, 재료, 제트, 구조의 4개 분야로 이루어진 제트 추진 실험실을 세웠는데 그는 제트 연구 분야의 책임자를 맡아 로켓 제트 추진 분야의 전문가로서 세계에 이름을 알렸다. 이듬해 겨울에는 워싱턴으로 가서 미국 국방부 과학고문직을 수행하였고 종전 후에는 독일 미사일 설비조사대 책임자를 지냈다. 1950년 신중국이 성립된 고국으로 돌아가려 하였으나 미사일, 원자력 또는 무기설계 교육을 받은 고급 물리학자 등 우수한 인재 유출을 막으려는 미국의 방침에 따라 억류되었다가 1955년 미중양국의 교민 반환 협상이 타결되어 6.25 전쟁 때 중국의 포로가 된 미국 조종사와 교환되어 그해 10월 8일 귀국하였다. 귀국 후 첸웨이창 전이장, 버융화이 과경회와 주도하여 중국과학원 역학연구소를 설립하고 소장이 되었으며 중국 최초의 로켓 미사일 연구 제작기구를 세우고 원장을 겸임하였다. 이후 1957년 중국과학원 원사가 되었고 1958년 중국과학기술대학 군대 역학과 주임이 되고 중국 공산당에 가입하였다.
1959년 제2기 전국인민대표대회 대표로 선출되었고 1960년 국방부제어연구원 부원장, 1961년 중국자동화학회 초대 이사장, 1965년 제7기계공업부 부부장, 1970년 국방과학기술위원회 부주임, 1980년 중국과학기술협회 제1기 전국위원회 부주석과 1986년 제3기 전국위원회 주석 등을 지냈으며 1994년 중국공정원 원사가 되었다. 1960년 근거리지대지 미사일 둥펑 동풍 1호 발사, 1964년 원자폭탄 실험, 1967년 수소폭탄 실험을 지휘하고 1965년 인공위성 제작에 착수하여 1970년 4월 중국 최초의 인공위성 둥펑 동방홍 1호 발사에 성공하는 등 중국의 미사일과 핵무기 및 우주 개발에 초석을 다졌다. 중국이 건국 60년의 최대 업적으로 내세우는 이른바 양탄일성의 1등 공신으로서 1991년 국무원과 중앙군사위원회로부터 중국 과학자의 최고 영예인 국가걸출공헌과학자상을 받은 데 이어 1999년 양탄일성공훈 포장을 받았다. 이밖에 미국과 수교한 1979년 캘리포니아 공과대학으로 우수동문상을 받았고 2006년 중국 우주항공사업 50년 최고 영예상을 받았다. 중국에서 우주개발의 아버지와 로켓왕으로 추앙받는 인물로서 소행성 3763에 그의 이름이 명명되었으며 2008년에는 관영중앙전시대가 선정한 중국을 감동시킨 10대 인물에 포함되기도 하였다. 2008년 노벨 화학상을 받은 로저 첸, 전용건은 그의 오촌, 조카로서 과학자 집안으로도 유명하다. 저서로는 물역학 강의, 물역학 강의, 우주항행개론, 성제항행개론, 기체동역학 제방정식, 기체동역학 제방정, 공정제어론, 공정공제론, 인체과학과 현대과학기술론, 논인체, 과학여 현대과기, 첸쉐썬 문집, 전학삼 문집 등이 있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